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총성과 포연도 없고 거리의 불빛은 여전히 켜져 있다. 그러나 역사는 반복해서 말해왔다. 국가는 반드시 전쟁으로만 붕괴되지 않는다고. 오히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시기에 시스템은 조용히 균열을 낸다. 한국 역시 예외가 아니다. 만약 전쟁이 즉시 발발하지 않았다면 한국의 붕괴는 훨씬 더 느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한 채 진행됐을 가능성이 크다. 금리는 숫자로만 오르고 환율은 일시적 변동처럼 보이며 부동산 시장의 침체는 조정 국면이라는 말로 포장된다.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서서히 상승해도 그것이 국가 신용에 대한 경고라는 사실을 체감하는 개인은 거의 없다. 하지만 위기는 언제나 이렇게 시작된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직전에도 한국은 성장 중이었고 기업들은 확장을 멈추지 않았다. 위기의 본질은 사건이 아니라 구조다. 자본 흐름, 부채 의존, 외화 유동성, 그리고 신뢰의 붕괴. 이 다큐멘터리는 전쟁이 없었다면 안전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는다. 대신 묻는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동안 한국 경제는 어떤 경로로 스스로를 무너뜨릴 수 있었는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개인의 삶은 언제, 어떤 방식으로 흔들리기 시작하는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안정은 과연 실체일까? 아니면 마지막 착시일까? 위기는 항상 명확한 신호로 다가오지 않는다. 오히려 정상처럼 보이는 데이터 속에 숨어 있다. 한국 경제의 균열 역시 급격한 붕괴가 아닌 완만한 이상 신호에서 시작된다. 기준금리는 물가를 잡기 위해 인상되지만 그 이면에서는 가계부채가 소득 증가 속도를 이미 앞질렀다. 부동산 가격은 조정을 받는다고 말하지만 거래량은 급감하고 유동성은 말라간다. 이는 가격보다 더 위험한 신호다. 환율은 단기 변동성으로 설명되지만 장기 추세에서 원화의 체력은 점점 약해진다. 외국인 자본은 서서히 빠져나가고 씨디에스 프리미엄은 시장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고 있음을 조용히 드러낸다. 이러한 징후는 과거에도 존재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전 기업 부채 비율은 위험 수위를 넘었지만 성장통이라는 말로 덮였다. 아르헨티나와 터키 역시 위기 직전까지 통계상 붕괴 국가는 아니었다. 문제는 숫자가 아니라 연결 구조다. 금리 상승은 이자 부담을 키우고 이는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며 결국 기업 매출과 고용을 압박한다. 겉으로는 안정, 내부에서는 압력. 위기는 바로 이 불균형이 임계점을 넘는 순간 현실이 된다. 지금의 징후들은 단독으로 보면 평범하다. 그러나 동시에 나타날 때 그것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다. 경제 충격은 한 지점에서 시작되지만 항상 연쇄적으로 작동한다. 금리가 오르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대출에 의존한 구조다. 한국 경제는 가계, 기업, 정부 모두가 부채를 기반으로 성장해왔다. 기준금리 상승은 곧바로 이자 비용을 확대시키고 가계의 가처분 소득을 잠식한다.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의 현금 흐름이 나빠지고 이는 투자 축소와 고용 감소로 이어진다. 여기서 환율이 불안해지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진다. 원화 약세는 수입 물가를 끌어올려 인플레이션 압력을 키우고 다시 금리 인상의 명분이 된다. 악순환이다. 외화 유동성이 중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당이 외채 비중이 높은 상황에서 글로벌 자금이 빠져나가면 중앙은행의 외환 보유액은 방어수단에서 소모품으로 변한다. 씨디에스 프리미엄 상승은 이러한 구조적 취약성을 국제금융시장이 인식했음을 의미한다. 이 단계에 들어서면 문제는 정책의 의지가 아니라 시간이다. 아무리 강력한 대응도 충격의 속도를 완전히 늦추기는 어렵다. 아르헨티나와 그리스가 겪었던 것도 바로 이 메커니즘이었다. 위기는 폭발이 아니라 연결된 톱니가 한 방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순간 이미 결정된다. 글로벌 경제사는 한국이 가질 수 있었던 또 다른 미래를 이미 여러 차례 보여주었다. 아르헨티나는 전쟁 없이 붕괴했다. 높은 복지 지출과 만성적 재정 적자는 외채 의존을 키웠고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를 올릴수록 실물 경제는 급속히 위축됐다. 결국 통화 신뢰가 무너지자 예금 인출 제한이라는 극단적 조치가 등장했고 중산층의 자산은 순식간에 증발했다. 그리스 역시 총성이 울리기 전에 국가 기능이 마비됐다. 국채 금리가 급등하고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폭발하자 시장은 더 이상 시간을 주지 않았다.
터키는 인플레이션을 정치적으로 억제하려다 통화 가치가 붕괴됐고, 베네수엘라는 자원에 의존한 경제 구조가 신뢰 상실과 동시에 붕괴되며 초인플레이션으로 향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위기가 발생하기 전까지 관리 가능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다는 점이다. 한국은 이들보다 산업 구조가 탄탄하고 외환 보유액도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그러나 비교의 핵심은 절대적 수치가 아니라 변화 속도다. 자본 이동이 빨라진 시대에서 신뢰는 하루 만에 뒤집힌다. 다른 나라의 붕괴는 경고였지만 동시에 한국이 선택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경로이기도 했다. 이러한 글로벌 사례가 한국에 주는 의미는 단순한 비교가 아니다. 한국 경제는 수출과 금융시장 개방돼서 매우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다. 이는 성장의 원동력이었지만 동시에 외부 충격에 대한 민감도를 극단적으로 키웠다. 환율이 불안해지면 수입 원가가 상승하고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이 가계 물가를 직접 압박한다. 기업은 원가 상승과 수요 둔화를 동시에 맞닥뜨리고 중소기업부터 현금 흐름이 막히기 시작한다. 부동산 시장 역시 예외가 아니다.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가 겹치면 가격보다 먼저 거래가 사라지고 담보가치 하락은 금융권의 건전성을 위협한다. 은행은 대출을 줄이고 유동성은 더 빠르게 위축된다. 이 과정에서 개인의 삶은 통계보다 먼저 반응한다. 자영업자는 매출 감소를 체감하고 직장인은 구조조정 소문에 불안을 느낀다. 연금과 보험, 펀드 수익률이 동시에 흔들리며 장기적 안정이라는 믿음이 금이 간다. 한국의 붕괴 시나리오는 전면적인 파괴가 아니라 생활의 질이 한 단계씩 내려가는 방식으로 진행됐을 가능성이 크다. 눈에 띄는 사건 없이도 체감은 분명해진다. 이 단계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역할은 결정적이지만 동시에 가장 제약을 받는다. 금리를 낮추면 환율과 물가가 흔들리고 금리를 유지하면 부채 부담이 실물 경제를 압박한다. 선택지는 늘 불완전하다. 재정 지출을 확대해 경기 하강을 막으려 해도 국가 채무 비율이 빠르게 상승하면 국채 금리는 즉각 반응한다. 시장은 의도가 아니라 지속 가능성을 본다. 외환 보유액은 방어선이지만 무한하지 않다. 단기 외채 상환 압력이 커질수록 보유액은 신뢰의 상징에서 소모되는 자원으로 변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에도 정책 당국은 끝까지 위기를 부인하지 않았다. 다만 속도를 과소평가했다. 그리스와 아르헨티나 역시 정책 수단이 없어서가 아니라 동시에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붕괴했다. 통화, 재정, 신뢰는 하나의 묶음이다. 어느 하나라도 먼저 무너지면 나머지는 방어 수단이 아니라 부담으로 작용한다. 전쟁이 없었다면 한국의 위기는 정책 실패의 순간이 아니라 정책의 한계가 드러나는 과정으로 나타났을 가능성이 크다. 시장이 더 이상 선택지가 없다고 판단하는 그 시점이 실질적인 전환점이 된다. 국가의 위기는 언제나 개인의 일상에서 완성된다. 지표가 아니라 생활비에서, 뉴스가 아니라 통장장에서 체감된다. 금리 상승과 경기 둔화가 동시에 진행되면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선택의 폭이다. 대출을 줄이기 위해 소비를 줄이고 소비를 줄이기 위해 미래 계획을 미룬다. 주택 구입은 연기되고 결혼과 출산은 계산의 문제가 된다. 이는 단순한 심리 변화가 아니라 경제 구조의 반응이다. 이런 국면에서 개인의 생존 전략은 수익이 아니라 안정에 맞춰져야 한다. 과도한 레버리지는 가장 먼저 정리 대상이 되고 현금 흐름의 지속성이 핵심 기준이 된다. 외화 자산과 실물 자산의 역할을 구분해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다. 모든 자산이 동시에 안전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아이엠에프 이후 한국 가계가 경험했듯 위기는 부자를 한순간에 만들지 않는다. 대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빠르게 취약한 위치로 이동시킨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중요한 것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 순서다. 국가가 흔들리지 않아도 개인은 충분히 흔들릴 수 있다. 전쟁이 없었다면 이 조용한 불균형 속에서 각자의 선택이 생존을 결정했을 가능성이 크다. 만약 이 모든 압력이 누적된 상태에서 전쟁이 실제로 발생한다면 상황은 질적으로 완전히 달라진다. 전쟁은 경제 위기의 속도를 배가시키는 촉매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금융시장이다. 주식시장은 기능을 상실하고 외환시장은 극단적 변동성에 노출된다. 원화 가치는 단기간에 급락하고 씨디에스 프리미엄은 국가 부도 위험을 반영하며 급등한다. 이는 단순한 투자 손실이 아니라 국가의 외화 조달 능력 자체가 흔들린다는 의미다. 물류와 생산도 즉각 타격을 받는다.
항만과 공항의 불확실성은 수출입을 마비시키고 에너지와 식량 수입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는 물가 급등을 피하기 어렵다. 정부는 전시 재정으로 전환하며 대규모 지출을 감당해야 하지만 동시에 세수 기반은 급격히 약화된다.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은 사실상 무력화되고 금리와 환율은 시장이 아니라 상황에 의해 결정된다. 개인의 삶 역시 즉각적인 생존의 문제로 전환된다. 일자리, 자산, 미래 계획이라는 개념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고 안정적인 공급과 현금의 의미가 재정의된다. 전쟁은 기존의 취약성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드러내는 사건이다. 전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커질수록 한국 경제가 직면하는 문제는 당위 충격을 넘어 구조적 붕괴 위험으로 이동한다. 외국인 자본은 회복 가능성이 아니라 존속 가능성을 기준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국채시장에서는 금리가 의미를 잃고 매수자가 사라지는 현상이 나타난다. 이는 정부가 돈을 빌릴 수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빌릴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사라진다는 뜻이다. 환율 방어를 위한 외환 보유액은 급속히 소모되고 수입 결제 능력에 대한 의심이 커질수록 원화 신뢰는 추가로 훼손된다. 실물 경제에서는 군수와 필수 산업을 제외한 대부분의 생산 활동이 위축된다. 중소기업과 자영업은 수요 붕괴와 공급 차질을 동시에 겪고 실업은 통계보다 빠르게 확산된다. 부동산과 금융자산은 더 이상 자산이 아니라 유동성 확보 수단으로 인식되며 가격은 거래가 아니라 불안 심리에 의해 결정된다. 그리스와 아르헨티나가 평시에도 겪었던 붕괴 메커니즘이 전쟁이라는 변수와 결합될 때 그 속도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빨라진다. 이 국면에서 경제는 성장의 문제가 아니라 유지의 문제가 된다. 이 국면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대응은 기존의 경제 정책이 아니라 국가 운영에 가까운 성격을 띠게 된다. 통화 정책은 물가 안정이나 경기 조절이라는 목표를 사실상 내려놓고 지급 능력 유지에 집중한다. 기준금리는 시장 신호가 아니라 자본 유출을 늦추기 위한 방어 수단으로 사용되고 환율은 관리 대상이 아니라 통제 불가능한 변수에 가까워진다. 재정은 전시체제로 전환되며 국방, 에너지, 식량 확보에 우선 배분된다. 이는 곧 민간 부문으로 흘러가던 자원의 축소를 의미한다.
국채 발행은 늘어나지만 이를 소화할 수 있는 시장은 급격히 줄어든다. 결국 중앙은행의 직간접적 지원이 불가피해지고 통화량 증가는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되돌아온다. 아이엠에프가 개입했던 과거 위기와 달리 전쟁 상황에서는 외부 지원조차 정치적 조건과 안보 변수에 좌우된다. 정책의 효과는 점점 짧아지고 발표와 체감 사이의 간극은 커진다. 이 시점에서 경제정책은 위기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니라 붕괴 속도를 조절하는 장치로 변한다. 국가의 선택은 더 나은 결과가 아니라 덜 나쁜 결과를 향하게 된다. 전쟁이 지속되는 동안 개인의 경제적 선택지는 급격히 축소된다. 평시에는 자산 증식과 리스크 관리가 분리된 문제였지만 이, 이 국면에서는 생존과 직결된다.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 현금과 예금의 의미가 달라진다. 접근 가능성이 중요해지고 수익률은 고려 대상에서 밀려난다. 직업의 안정성 역시 산업 자체의 존속 여부에 의해 결정된다. 수출, 관광, 서비스 산업은 급격히 위축되고 필수 재화와 연관된 영역만 제한적으로 유지된다. 가계는 소비를 줄이는 수준을 넘어 구조 자체를 재편하게 된다. 보험, 연금, 장기 투자 상품은 당장의 유동성 앞에서 매력을 잃고 가족과 지역 단위의 지원망이 중요해진다. 이는 베네수엘라와 아르헨티나에서 이미 관찰된 변화다. 개인의 준비 수준에 따라 체감 격차는 극단적으로 벌어진다. 전쟁은 모두에게 동일한 고통을 주지 않는다. 정보 접근, 부채 구조, 현금 흐름의 차이가 삶의 질을 결정한다. 이 단계에서 개인 전략은 어떻게 더 벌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버틸 것인가로 완전히 전환된다. 전쟁이 경제에 남기는 가장 깊은 흔적은 파괴 그 자체가 아니라 회복 경로의 왜곡이다. 전쟁이 끝나더라도 시장은 즉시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신뢰는 물리적 인프라보다 훨씬 느리게 복구된다. 한국의 경우 국가 신용도는 전쟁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기까지 긴 시간을 요구받게 된다. 씨디에스 프리미엄과 국채금리는 전후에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이는 기업과 가계의 자금 조달 비용을 구조적으로 끌어올린다. 환율 역시 안정 구간으로 복귀하기까지 반복적인 변동성을 겪는다. 이는 수출 경쟁력의 문제가 아니라 통화에 대한 장기적 의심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전쟁 이후 재정은 부채 부담을 안고 출발하게 되고 복지와 성장 투자 사이의 갈등은 더 첨예해진다. 그리스가 위기 이후 오랜 긴축을 겪었듯 전쟁을 겪은 국가는 회복이 아니라 적응의 시간을 통과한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다. 전쟁 이전의 소득과 자산 구조를 기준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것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전쟁은 한 시대의 경제 질서를 끝내고 다음 질서를 준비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 이 지점에서 한국 사회가 마주하게 되는 가장 어려운 질문은 회복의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전쟁 이후의 경제는 이전의 성장 모델을 그대로 복원할 수 없다. 수출 중심, 부동산 중심, 고부채 구조는 전쟁 이전에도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다. 전쟁은 그 한계를 극단적으로 드러낸 사건일 뿐이다. 국가 재건 과정에서 선택되는 산업과 정책은 필연적으로 선별적일 수밖에 없고 이는 새로운 격차를 만든다. 어떤 산업은 빠르게 회복되지만 어떤 계층은 장기간 소외된다. 재정은 제한적이고 모든 요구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사회적 갈등은 경제 문제로 위장한 채 표면 위로 떠오른다. 세금, 복지, 부채 부담을 둘러싼 논쟁은 단순한 정치 이슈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로 변한다. 아이엠에프 이후 한국 사회가 겪었던 긴장과 불신은 전쟁 이후에는 더 복잡한 형태로 재현될 가능성이 크다. 경제는 숫자로 복구될 수 있지만 신뢰와 합의는 그렇지 않다. 전쟁 이후에 한국은 다시 성장할 수 있느냐보다 어떤 사회로 남을 것인가를 먼저 선택해야 하는 국면에 들어서게 된다.